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빠르게 변하고 있는 글로벌 코인 흐름을 정확하게 전달드리는 코인토피아 윤프로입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더 날카로운 정보로 전달드리겠습니다. 네, 언뜻 보면 평온해 보이는 도지코인이지만 이럴 때가 오히려 가장 수상한 타이밍일 수도 있는데요. 오늘은 이 도지코인의 흐름을 다 같이 차근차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트위터에서는 밈도 안 돌고 관심도 잠잠해서 겉으론 조용해 보이는데요. 근데 조금 이상하게도 도지코인은 유난히 고요할 때마다 뭔가 일을 내곤 했습니다. 네, 이번에도 뭔가 비슷한 분위기인데요. 가장 먼저 말씀드릴 부분은 고래들의 움직임입니다. 네, 며칠 전에 고래 한 명이 무려 팔억 도지, 약 천삼백이십만 달러치 도지를 조용히 매수했는데요. 이 물량은 전부 장기 보유 지갑으로 옮겨졌는데 이건 단타만 치고 빠진다는 게 아니라 그냥 장기적으로 계속해서 들고 가겠다는 의지가 느껴졌습니다. 근데 고래들도 장기적인 전략으로 보고 있는 지금 이쯤 되면 도지코인은 뭔가 준비하고 있는 단계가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 수밖에 없는데요. 사실 이렇게 고래가 매수를 한 시점도 오묘합니다. 도지코인 커뮤니티에서 매년 챙기는 상징적인 날인 사월 이십일 도지의 날이 코앞인데요. 과거에도 이 타이밍에 거래량이 급격히 증가하고 갑작스러운 상승 흐름이 자주자주 나타났습니다. 이와 관련해 에이아이 인공지능 기반 분석 플랫폼 코인코덱스는 사월 이십일에 도지코인이 영 점 삼이 달러까지 상승할 수 있다는 전망을 내놨습니다. 지금 가격 대비로는 거의 백 퍼센트 가까운 상승률인데요. 그냥 숫자 노름 아니냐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에이아이뿐만 아니라 이렇게 전망하는 사람이 한 명이 더 있습니다. 네, 유명 암호화폐 분석가 알리 마르티네즈는 도지코인이 영 점 일칠 달러 이상 종가를 마감한다면 다음 목표는 영 점 이일 달러에서 영 점 이구 달러가 될 수도 있다라고 발언을 했습니다. 이렇게 비슷한 구간과 비슷한 시기에 에이아이와 인간 둘 다 상승을 바라보고 있다는 건 엄청난 상승 시그널로 해석할 수도 있습니다. 네, 이뿐만이 아닙니다. 이번엔 일본 쪽에서도 움직임이 보였는데요. 비트뱅크라는 대형 거래소는 기존엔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그리고 엑스알피의 신용거래를 제공해왔었는데 이제는 도지코인까지 신용거래 자산으로 새롭게 추가를 했습니다. 단순하게 공매도 치고 레버리지를 걸고 하는 파생상품이 아니라 현물을 기반으로 실물 도지코인을 담보로 맡기고 거래하는 구조입니다. 네, 쉽게 말하면 시장에 진짜 돈이 들어온다는 얘긴데요. 이어서 글로벌 분위기도 심상치 않습니다. 바이낸스 기준으로 도지코인 롱 포지션 비율이 칠십사 퍼센트로 거의 대부분이 매수 포지션인데요. 게다가 이런 포지션 유지에 들어가는 비용인 펀딩 비율도 꾸준하게 플러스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건 사람들이 그냥 기대만 하는 게 아니라 실제로 돈을 써가면서 계속해서 상승에 베팅을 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말로는 누구나 상승을 외치고 기다릴 수는 있는데요. 그때 누군가는 진짜 비용까지 이렇게 지불하면서 투자를 하고 상승을 기다리고 있다는 건데 바로 지금이 움직이기 직전의 상황이라는 걸 이 수치가 먼저 말을 해주는 겁니다. 네, 그리고 일 년 이상 도지코인을 들고 있는 장기 보유자는 소폭 증가를 했고요. 일 개월 미만 보유자는 무려 백구 퍼센트나 급증을 했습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단타러들까지 슬금슬금 다시 들어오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단기로던 장기로던 뭔가 노릴 게 있다는 얘기인 건데요. 지금 도지코인을 둘러싼 애매한 분위기, 겉으로는 고요한데 속은 꽤 시끄럽습니다. 그리고 도지코인은 원래 이럴 때 갑작스럽게 움직였던 코인이었습니다. 그리고 정말이지 도지코인이라는 자산은 이상할 정도로 사람을 끌어당기는 무언가가 있었습니다. 바로 그 중심에 있는 인물이 누구냐면 바로 일론 머스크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머스크는 트위터 로고를 도지코인의 마스코트인 시바견으로 일시적으로 교체했던 사건이 있었던 거 다들 아실 겁니다. 아무 말도 없이 그냥 교체를 했었는데요. 이 소식의 시장 반응은 굉장히 폭발적이었고 도지코인 가격은 단숨에 삼십 퍼센트 급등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사실 이게 한두 번 있었던 일이 아닙니다. 이천이십일 년 그는 에스엔엘에 직접 출연해서 나는 도지파더라고 말하면서 도지코인을 공개적으로 지지했었고요. 그 직후에 도지코인은 바로 역대 최고가를 찍었었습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테슬라와 스페이스X 굿즈 결제에 도지코인을 추가한 것도 머스크고요. 그의 지지 한마디에 시총 수십억 달러가 움직인 적도 굉장히 많습니다. 이게 다 농담 같지만 머스크는 항상 도지에 진심이었었던 건데 이천이십오 년엔 더 놀라운 장면이 펼쳐졌는데요. 트럼프 대통령이 머스크를 정부효율부 책임자로 임명을 했었고요. 머스크는 그 정부효율부 이름을 도지로 지정을 했습니다. 물론 머스크는 정부가 도지코인을 공식 활용하진 않을 거라고 선을 긋긴 했지만, 하지만 이름 자체가 도지라는 점에서 그 상징성은 충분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카르다노의 창립자인 찰스 호스킨슨도 머스크가 도지코인의 최대 보유자일 가능성이 높다고 말한 적이 있는데요. 이런 얘기가 커뮤니티와 전문가들 사이에서 계속 오르내린다는 건 도지코인은 언제든 여전히 상승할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는 방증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리고 지금 그 잠재력이 다시 꿈틀거리고 있습니다. 고래들의 조용한 매수와 거래소에서는 롱 포지션이 압도적으로 차지하고 있고요. 바닥권에서는 상승 직전의 패턴인 round bottom을 형성하려는 기술적 구조까지 보이고 있습니다. 네, 거기다 도지의 날이라는 상징성까지 더해지니까 저는 지금이 진짜 파동 전에 있는 고요함 속에 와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네, 지금까지 말씀드린 도지코인을 둘러싼 흐름들을 다시 한번 정리해보자면요. 단순한 가격 반등의 기대감이 아니라 곳곳에서 다양한 시그널들이 동시에 포착되고 있는 상황인 건데, 요즘 뜨고 있는 에이아이 기반의 가격 예측부터 고래들의 매집과 단타러들의 계속되는 유입, 그리고 일본 거래소의 신용거래 확장까지 호재들이 아주 가득합니다. 이게 하나둘씩 겹쳐지다 보니 단순한 기대감을 넘어서 마치 퍼즐 조각들이 하나씩 맞춰지는 것처럼 이제는 정말 실체 있는 움직임처럼 느껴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각기 다른 배경에서 나오는 조각들이 지금 도지코인이라는 그림 안에서 뚜렷한 형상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머스크가 예전처럼 직접적인 언급을 하진 않지만 여전히 시장은 그를 중심에 두고 움직이고 있습니다. 트럼프 정부가 정부효율부 수장을 머스크로 임명을 하고 이름을 도지로 지정했던 이슈 역시 농담처럼 보일 수 있지만 실제 금융시장은 머스크의 움직임과 도지라는 이름을 진지하게 받아들이는 분위기입니다. 네, 여기에 더해서 도지코인 특유의 집단 심리도 슬슬 움직이기 시작한 모습입니다. 예전에도 트위터와 레딧 같은 커뮤니티에서 도지 관련 밈이 돌기 시작하면요, 뉴스보다 빠르게 가격이 반등했던 시기가 꽤 많았는데요.
지금 아직 과열 기간은 아니지만 계속해서 내부에 조용한 이슈들이 퍼지고 있고요. 특히 도지데이를 앞두고 기대 섞인 게시물들이 슬슬 늘어나고 있다는 점에서 단순히 가격이 아니라 심리적인 준비도 이뤄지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아직 거래량은 낮아 보이지만 그래서 사실 더 기대가 되고 무서운 것 같은데요. 늘 조용할 때 움직였고요. 늘 눈치채지 못했을 때 먼저 출발했던 게 도지코인이었습니다. 더 흥미로운 건 그때마다 늘 사람들은 우연이라고 말을 했습니다. 하지만 결국 그 우연들이 하나씩 모여서 반복되는 상승 흐름이 만들어졌다는 거 다들 아실 겁니다. 저는 이번에도 이 우연 아닌 우연이 상승의 문을 열어줄 마지막 열쇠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고요. 더 깊은 시장 전략을 담은 전자책과 이번에 분석이 다 끝난 사월 급등할 코인 정보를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영상에 나오는 연락처로 숫자 삼이라고 간단하게 문자 한번 보내주시거나 영상 하단 더보기란이랑 고정 댓글에도 링크 하나 남겨놨으니까요. 꼭 한번 신청하셔서 투자하시는데 도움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더 강하고 깊은 정보로 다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코인토피아 윤프로였습니다.